SMS 팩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SMS 보내기는 문자 보내기 기능으로 일반 문자 및 MMS로 보낼 수 있습니다. 발신번호와 수신번호를 입력한 후 내용을 작성하여 Send 키를 클릭하면 문자가 전송됩니다. 이때 전화번호에 업체명을 입력하거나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업체 코드에서를 선택 후 구간 설정을 하여 다시 마우스 우측 클릭 후 설정분 넘김을 하여 줍니다. 예약 전송도 가능하며 예약 전송을 체크한 후 예약 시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팩스 보내기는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전송할 파일을 설정한 후 수신번호에 업체명을 입력하거나 업체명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업체 코드에서를 선택 후 구간 설정을 하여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한 후 설정분 넘김을 하여 줍니다. 입력된 업체명과 팩스 번호가 생기며 전송 버튼을 클릭하시면 팩스가 전송됩니다. 예약 전송도 가능하며 예약 전송을 체크한 후 예약 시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메일 보내기도 팩스 보내기와 같이 첨부 파일 및 업체를 입력하여 전송하여 줍니다. UMS 전송 결과를 클릭하여 SMS, 팩스 등의 전송 결과를 확인 가능하며 옵션 설정을 통해 원하는 자료만 검색이 가능합니다. 메일의 전송 기록은 메일 전송 기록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SMS 팩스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